자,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었어요. 여기는 얘 부등식을 난 지금 현재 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발견했어. 절대값을 발견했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절대값을 발견해. 지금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쓰는 지금 여기는 이 상황 자체를 정확하게 딱 절대값을 봤을 때 해결 전략은 이거야. 그냥 끝. 오케이? 이렇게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일단 제일 먼저 뭐 할 거냐면 여기 있는 얘지. 절대값 안에 있는 여기는 얘, 얘, 얘의 뭐가 궁금해? 부호가 궁금할 거야. 왜냐면 절대값은 일단은 벗겨야 되거든. 절대값이 있으면 내가 계산하기 너무 힘들거든. 절대값은 벗겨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벗기려면 얘 부호가 필요한 거잖아. 그래서 얘 부호를 알고 있으면 그냥 알고 있는 대로 벗기면 되는 거고, 오케이? 그러니까 첫 번째 상황이 알아. 알아. 그럼 뭐 해주세요? 그냥 벗겨주세요. 오케이? 그럼 두, 두 번째 몰라. 이런 경우도 있잖아. 몰라. 이런 경우 뭐 해주면 되겠까? 얘는 분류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얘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내가 분류해서 이럴 때는 절대값 얘가 뭐가 됩니다? 얘가 그냥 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럴 때는 절대값 얘가 뭐가 됩니다? 마이너스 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벗겨주면 됩니다. 이게 완전 기본 풀입니다. 이게 완전 기본 절대값. 오케이? 그리고 우리가 절대값 있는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내가 해줬니? 응, 오케이. 그러면 지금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육, 여기는 얘라는 함수를 지금 나는 하나 생각하고 싶은 거야. 얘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 거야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음. 아, 일단 요거는 요거, 요 풀이 먼저 하고 갈게요. 오케이? 요 풀이 먼저 하고 갈게. 마무리만 하고 가자. 그래서 첫 번째 봐봐. 여기는 x의 범위 모르잖아. 그러니까 난 두 가지로 나누는 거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 대해서 첫 번째 생각을 해볼 거고, 두 번째는 뭐겠어? x가 영보다 작을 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가 되겠어요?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다라는 식일 거예요. 저 식은 얘일 거야. 맞아? 요럴 때는 언제겠어? x의 제곱 플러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붙어서 나올 테니까 이렇게 됩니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어요. 됐나요? 오케이. 그럼 여기는 얘 해는 뭐가 되겠어요? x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 사이가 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에서 삼 사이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요거의 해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에서 이 사이가 됩니다.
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얘일 때만 얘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거 두 개를 연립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x의 범위는 뭐가 되냐면 영에서 삼 사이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여기 있는 얘랑 여기 있는 얘를 또 마찬가지 뭐 해야 됩니다? 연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영 사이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어요. 그럼 이것 또는 이거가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음, 실질적인 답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오케이? 자, 봐봐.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어디까지래? 영까지래. 그 다음에 영에서부터 어디까지래? 삼까지. 이렇게 됩니다. 이거 다 된다는 소리니까, 그죠? 얘, 답은 얘가 됩니다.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는 거죠. 절대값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됐나요? 다음, 그럼 여기 얘 그래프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그래프로 한번 해석해 봅시다. <clears throat> 봐봐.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돼 있어요. 얘 그래프를 다 지금부터 그리려고 하는데 여기는 얘에서 얘만 절대값이 이게 좀 불편해 보여서 내가 알고 있는 사실 하나만 써볼게. 이거 무조건 되지. 그죠? 그냥 x제곱이랑 절대값 x제곱은 같잖아. 그럼 내가 여기는 요 식을 이렇게 이렇게 바꿔줘도 무방하겠네? 됐어? 그럼 여기는 얘는 현재 어떤 상황이라고 봐도 무방한 거야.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요 그래프에다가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있구나, 절대값 x가 들어가 있구나, 이렇게 판단해도 괜찮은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는 얘 그래프를 먼저 그려줍니다. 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얘가 마이너스 이였을 거고 여기는 얘가 삼이었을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x 대신에 절대값 x를 넣기로 했으니까 x가 양수인 영보다 크거나 같은 요 범위의 그래프만 그려주고요. 거기 있는 걔를 뭐 해주세요? y축 대칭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요점의 좌표가 뭐겠어? 마이너스 삼이 돼요. 거기 있는 걔가 누구랑? 영이랑 비교해서 영보다 더 아래에 있고 싶었어. 어디에? 여기서부터 요만큼. 그걸 만족하는 x값은 이만큼이겠지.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입니다. 이렇게 풀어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프를 활용하면 훨씬 더 풀이가 간단해진다는 소리야. 음, 저거 다 연립하고 나누고 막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절대값이 있는 함수 중에서 이거는 뭐 개념이라고 하긴 좀 민망하지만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 중에서 어, 기본적으로 이런 애는 기억해 두세요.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아요. 작아요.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었다면 a는 양수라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a에서 a 사이가 됩니다. 요거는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절대값 x라고 하는 애가 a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었다면 여기는 얘는 x가 a보다 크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아요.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암기해 놓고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거랑 이거는 같은 거야. 이렇게 돼 있으면 얘 해결은 얘가 됩니다. 이것도 간단하게만 보여줄게. 여기는 얘 그래프 한번 봐봐. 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요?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거야. 얘가 영이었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돼 있을 때 a였다면, 얘가 a였다면 여기가 a가 될 거고 여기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a가 될 거야. 그죠? 그래서 a보다 작다니까 이쪽을 의미할 거고 해당하는 x값은 이만큼이 되겠죠. 음, 반대로 a보다 크다면은 요만큼이랑 요만큼이 되겠죠. 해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거는 어, 그냥 공식처럼 마찬가지 암기에 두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음. 좋아요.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럼 이런 건 어떨까요? 여기서 조금만 더 응용되면 이렇게도 나올 수 있는데 절대값 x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얘가 a에서 b 사이래. A가 양수 이렇게 됐어. 이런 상황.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그래프로 그려서 생각한다면 여전히 여기가 지금 영이었을 거고 지금 얘 그래프 그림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가 a였고 여기가 이만큼의 b였다고 생각을 해봐. 오케이? 응. 그러면 여기랑 여기겠지? A에서 B 사이인 거니까. 그죠? 어, A랑 B 사이. 여기가 마이너스 A였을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B였을 거야. 여기가 A였을 거고 여기가 B가 될 테니까 이거랑 똑같은 범위는 뭐가 됩니다? X는 A에서 B 사이 또는 X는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A 사이가 됩니다. 이렇게까지도 기억해 놓고 있으면 그때그때 활용하기 굉장히 편해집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여기는 얘가 음수일 때는 봐봐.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거는 그냥 싹 지워버려도 돼요. 무조건 성립하는 거 아닐까? 맞아요? 절대값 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 있다면 그냥 다 영보다 큰 거잖아요. 그지? 이거의 해는 뭐가 됩니다? 모든 실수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는 어, 그러니까 얘가 음수였다면 여기는 얘 해는 모든 실수가 될 테니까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됐나요? 음, 여기까지 절대값이 있는 것까지 생각한다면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어요. 봐봐. 그냥 비슷하게 이걸 절대값 x의 제곱 이렇게 해놓고 마이너스 절대값 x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그냥 절대값이 있는 채로 그냥 뭘 할 거냐면 그냥 부등식을 풀어요. 그러니까 얘 절대값 x를 그냥 t라고 나, t라고 치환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렇게 t가 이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놓고 이 부등식 풀면 되는데 여기는 얘는 무조건 성립하는 거니까 무시해도 된다는 소리고 여기는 얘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가 됩니다. 요거는 요 공식을 활용해서 푼 겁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음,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됐나요? 음, 그래서 절대값 있다고 부등식이라고 뭐 어, 겁먹지 말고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잖아. 이런 건 어쩔 수 없이 기본 형태로 가야 됩니다. 여기는 얘 부호를 기준으로 분류를 해줘야겠지. 영 되는 거 기준으로 분류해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음, 오케이. 여기까지 풀어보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